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주는 남자 타읽남 심훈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비트코인 이공이오 라스베가스에 갔다 온 이후에 첫 번째로 추천드린 종목입니다. 바로 아이콘이었죠. 아이콘 같은 경우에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현재 오월 이십팔일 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이후에 오십삼 퍼센트 상승을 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두바이에 갔다 오고 난 이후에 일곱 개 종목을 전부 다 풀어드렸죠. 일곱 개 종목 전부 다 어떻게 됐습니까? 전부 다 상승을 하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두바이 일곱 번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십구 일 만에 사백 퍼센트 상승하는 그러한 큰 수익을 여러분에게 안겨드렸죠. 자, 이번에 라스베가스 첫 번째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여러분에게 전고점을 뚫어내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고 하면 분명히 여러분들 여기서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무려 오십삼 퍼센트의 상승을 만들어 냈다는 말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 현재 흐름이 제일 중요합니다. 왜? 장대 양봉 뽑아내고 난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조정을 주는 그런 흐름들이 나오고 있죠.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지만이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일봉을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을 보면 이렇습니다. 지금 현재 사월 이십삼일 날 이때 매수 신호가 딱 나왔어요. 자, 그런데 심훈의 심리선 보니까 아직 매수를 할 그런 자리가 아니다. 조금 더 기다려라. 이렇게 신호가 나왔죠. 자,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심훈의 심리선, 기준선을 돌파한 이후에 거기에서 지지를 받아주는 그런 흐름이 언제 나왔냐면 오월 이십삼일에 나왔습니다. 여기서 정식적으로 매수 신호가 나왔단 말이에요. 이때는 뒤도 안 돌아보고 여러분 매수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그대로 급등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습니다. 자, 이제 이월 이일 날 이백삼십이 원이 단기적인 저항선이에요. 지금 보면 장대 양봉을 뚫어내고 나서 지금 조정을 주는데 이백삼십이 원을 확실히 물량을 소화하지 못했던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 지금 하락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은 바로 이겁니다. 제가 라이브 방송 때도 말씀드리고 여러분에게 특강 때도 말씀드렸죠. 이렇게 장대 양봉이 생기면 삼분의 일 위점에서 계속적으로 가격을 형성한다고 하면 다시 한번 장대 양봉을 쭉쭉 뽑아내는 그러한 급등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삼분의 일 지점이 아닌 이분의 일 지점까지 깨려고 하는 그런 음봉의 흐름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음봉의 흐름이 나온다고 해서 여러분 여기서 절대 실망하면 안 됩니다. 최고의 타점은 바로 여기입니다. 어디냐면 장대 양봉의 이 시가, 이 시가를 깨고 내려가지만 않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백십 원을 깨고 내려가지 않는 그런 흐름만 나온다고 하면, 이백십 원을 단단히 지켜주는 그런 흐름만 나온다고 하면 다시 한번 여기서 반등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은 나오겠다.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장대 양봉의 삼분의 일 지점에서 계속적으로 지키는 그런 흐름이 나오면 급등이 나온다고 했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시가까지 내려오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고 하면 바로 급등은 안 나옵니다. 바로 급등은 안 나오고 여기서 서서히 상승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 것이다. 제일 중요한 건 이겁니다. 서서히 야금야금 저점을 높이면서 상승하는 게 여러분에게 있어서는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왜? 중간중간 가면서 물량들을 소화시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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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라가는 게 가장 좋지. 여기서 급등을 쫙 해버리면서 장대 한번 뽑아내잖아요. 그러면 언제 위쪽에 있는 상단의 빔을 맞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분명히 지금 아이콘처럼 천천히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가장 좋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이백십 원을 깨지 않는 이상은 분명히 다시 한번 반등의 흐름을 나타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다시 한번 결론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대외적인 문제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우리 암호화폐 시장 전반적으로 상승하는 흐름을 가진다고 하면 우리 아이콘 같은 경우에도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미국과 중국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첫 번째 회담 끝나고 나서 두 번째 회담 시작했죠. 두 번째 회담에 이제 이틀째 들어갈 겁니다. 이틀째 들어가면 첫 번째 첫날에 분명히 무언가를 얻어냈어요. 무언가를 얻어낸 이유가 뭡니까? 바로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중국과의 희토류 및 반도체에 대한 무역회담을 앞두고 미국 협상단에게 수출 통제를 완화하도록 승인했습니다. 어느 정도 재량권을 준 거죠. 그 재량권을 바탕으로 해서 중국과 협의를 한다고 하면, 협상을 한다고 하면 분명히 희토류는 얻어낼 수 있겠다. 희토류를 얻어낸다고 하면 어느 정도는 어, 거의 좀 해결이 되는 듯한 그런 모습을 나타낼 겁니다. 이게 바로 해결되지 않을 거예요. 무엇이 남았냐? 마지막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에 넘어가는 그 순서가 남았습니다. 거기만 넘어간다고 하면은 분명히 모든 게 해결될 것이다. 모든 게 해결되고 나와서 트럼프 대통령 거기만 가겠습니까? 아마 우리나라도 오겠죠. 그런 수순을 받아서 어, 어느 정도는 해결되는 그런 흐름을 볼 건데, 아마도 유월 말에서 칠월 초 정도 되면 어, 일단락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만 일단락 된다고 하면 전체적인 흐름에 있어서도 그렇게 커다랗게 반항할 사람들은 별로 없어요. 유럽 쪽은 있긴 하지만 그렇게 오래 버티지는 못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연준 의장이죠. 연준 의장의 케빈 워시가 후임자로 지금 낙점을 받았습니다. 낙점을 받았는데 뭐 트럼프 대통령의 이제 마지막 최종 결정이 남아 있는데 여기에서 케빈 워시가 만약에 된다고 하면은 이제는 파월 연준 의장 같은 경우에는 허수아비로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허수아비로 만든다고 하면은 금리 인하에 대해서 강력한 드라이브를 걸겠죠. 드라이브를 거는데 이게 바로 되겠습니까? 그렇진 않단 말이에요. 어느 정도는 시간이 걸릴 것이다. 그러면 아마도 구월 달 정도가 아마 금리 인하의 첫 번째 드라이브를 강하게 거는 그런 흐름을 보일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여기서 최소한 백 비피 정도는 인하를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좀 강한 드라이브를 처음부터 걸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금리 인하부터 시작해서 관세 전쟁의 마무리 이 부분까지 해결된다고 하면은 분명히 우리 암호화폐 시장 새로운 자금들이 들어오면서 분명히 급등하는 흐름을 가질 것이다. 우리 아이콘도 마찬가지로 그러한 흐름을 가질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제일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 드렸어요. 첫 라스베가스 갔다 와서 첫 번째, 두 번째 종목에 대해서 전부 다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제가 아이콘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단기적으로 전고점 뛰어넘으면 분명히 급등하는 흐름을 가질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매수를 고려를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런 다음에 어떻게 했죠? 오십삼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을 보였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어떻게 됐습니까? 무려 유월 이일 날 말씀드리고 난 이후에 칠십삼 퍼센트의 상승을 만들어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급등하는 그런 종목들, 그런 코인들을 제가 찾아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죠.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제 말씀드렸어요. 어제 말씀드렸는데 제가 전고점을 뛰어넘는 그런 흐름만 보인다고 하면 분명히 급등하는 그런 흐름을 예상할 수 있겠다. 왜 그러냐면 이 전고점을 뚫어내기 위해서 보통 세 번의 도전을 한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 도전, 두 번째 도전, 세 번째 도전 한 다음에 세 번째 그냥 뚫어내는 그런 흐름을 보인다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에서 보면 뭡니까? 일차적으로 첫 번째 도전, 그 다음에 두 번째 도전, 마지막 세 번째 도전, 도전 때 아예 뚫어내 버렸어요. 아주 강하게 뚫어내는 그런 흐름을 보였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떻다? 이거 전고점을 뚫어냈기 때문에 너무 장대 양봉으로 뚫어냈기 때문에 좀 두렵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첫 번째 종목 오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 두 번째 종목 칠십삼 퍼센트 이상 상승, 단기간에 그렇게 상승을 만드는 것들이 전부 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전고점을 뚫어낸 다음에 아주 강하게 그냥 콱 올라치는 그런 모습을 보였단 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라스베가스 세 번째 종목도 지금 현재 제가 말씀드린 이후에 십일 점 칠 퍼센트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분명히 추가적인 상승이 기대되는 그러한 위치에 있다. 그리고 여기다 보면 장대 양봉의 삼분의 일 지점 위에서 있다고 하면 급등의 흐름이 난다, 나타난다고 했는데 여기 보면 삼분의 일 지점이 아니라 이 종가 위에서 지금 가격을 형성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삼분의 일 지점에 위치한 것보다 더 크게 더 급등하는 그런 흐름을 보일 것이다. 그러면 단기간에 무조건적으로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이렇게 약간 쉬어갈 때 여러분들이 바로 매수를 해야지, 이때가 아니라 조금 지나면 바로 급등해서 장대 양봉을 쭉쭉 뽑아내면 여러분들 그때 따라가면 절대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장대 양봉 때 따라가는 게 아니라 조정을 줄 때 따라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금 바로 여러분들 고민할 필요 없이 바로 이 종목 가져가시면 됩니다. 어떻게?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삼 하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삼 하고 주시면 제가 앞서 봤던 라스베가스에 가서 얻어왔던 그 세 번째 종목 여러분들에게 바로 문자나 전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삼 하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주는 남자 타읽남 심훈이었습니다.